80살에 고집만 늘었습니다. 그래서 늘 내가 옳다고 생각했죠. 그렇게 가족은 뒤로 밀렸습니다. 가족이니까 내 마음 알겠지. 그렇게 믿었어요. 표현은 안 했습니다. 아니, 못했습니다. 그러다 큰 병이 왔고 병원에 누워 있는데 멀어졌던 아이들이 하나둘 찾아왔죠. 괜히 고개만 끄덕이던 놈, 말없이 과일을 까주던 아이, 그냥 옆에 있어줬을 뿐인데 그 시간이 그렇게 따뜻할 수가 없더군요. 그때 느꼈습니다. 내가 진짜 원했던 건 그저 가족들과 웃으며 밥 한 끼 하며 따뜻한 말 한마디 나누는 거였다는 거를요. 내가 너무 늦게 깨달았구나. 솔직하지 못한 내가 미웠습니다. 혹시 지금 떠오르는 얼굴이 있으신가요? 가장 보고 싶은 사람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표현의 시작입니다.